유치부를 부르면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정말? 진짜? 아, 오늘은 날씨가 추우니까 찬양만 하고 예배 빨리 드리자. 자, 하나님 저 왔어요. 앉아서 찬양만 할게요. 자, 찬양만 하는 거니까 우리 목소리 크게 소리 낼 수 있겠지?
네.
소리 낼 수 있겠지?
네.
자, 하나님 저 왔어요.
이게 더 가야 되지 않아? 이게 더 가야 돼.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 안 들리는데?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기도무릎. 자, 더 알고 싶어요. 찬양 드리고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들의 고백 찬양드리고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다 외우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안 외우고 있어요? <laughs> 자, 우리 말씀 보자.
다 외우고 있어요.
자, 한번 해보자. 오늘, 12월이구나. <laughs> 새 말씀 다 같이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로마서 누가복음 10장 2장 10절 말씀. 아멘. 너무 순식간에 팍팍 바뀌어서 선생님 헷갈려. 다시 한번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기도무릎 기도서 기도는 가만히 가만히 찬양드리고 최정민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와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12월 첫 주입니다. 2021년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들 지나온 모든 시간들, 또 누렸던 모든 것들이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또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저희들이 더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 마음에 담으며 잘 듣고 또 실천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또 코로나 변이가 생겨서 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하나님, 이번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또 가족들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시작!
전도사님 말씀 들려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네, 우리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건강 조심하고 또 건강하게 한 주 잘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같이 인사하면서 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볼까요, 하윤아? 자, 샬롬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자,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여러 가지 종류의 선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선물 상자를 하나 골라볼까요? 핑크? 엄청 큰 핑크? 어떤 거? 다른 친구들은 어떤 거 한번 골라보고 싶어요? 역시 큰 핑크가 좋겠죠? 우리 큰 핑크 한번 열어볼까요? 자, 어떤 선물이 있을까요? 짜잔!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아무것도 없는 선물을 고르고 말았네요, 우리가. 자, 우리가 핑크를 골랐던 이유가 뭐였어요? 엄청 크고 이쁘고 이거 열면 너무너무 좋은 선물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걸 딱 선택하고 골라서 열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 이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더라도 실제로 보니까 아무것도 없거나 이쁘지 않거나 그리고 실망하는 경우가 생겨요. 우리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짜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할지, 우리의 보이는 것과 달리 우리의 속에는 무엇이 있어야 할지 함께 말씀 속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읽어주세요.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자, 말씀을 보니까요, 한번 같이 말씀을 볼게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대요. 사람들이 보는 것과 하나님께서 보는 것이 다른가 봐요. 그러면 어떻게 다른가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대요. 바로 마음을 보신다고 합니다. 말씀 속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의 이름은 사울입니다. 누구라고요? 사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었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우리도 다른 민족들처럼 다른 나라의 사람들처럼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왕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선택해 주셨어요. 사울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왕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는 사울 자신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보다는 나를 위하는 마음들이 커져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사울의 마음속에는 점점 점점 죄를 짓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이 가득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보물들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울의 모습을 보시고 너무나도 슬퍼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사울을 버렸다. 그리고 사무엘아, 너는 이제 새로운 왕을 내가 선택하여 주도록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무엘에게 암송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이새라는 사람의 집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선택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은 기름을 부을 뿔과 그리고 송아지를 데리고 이제 열심히 이새라는 사람의 집으로 갔습니다. 자, 이제 이새의 집에 도착했어요. 이새의 집에 도착한 사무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새와 이새의 아들들을 모두 다 불렀어요. 이새의 아들들은 너무나도 잘생기고 멋있고 또 키도 컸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보기에는 이 형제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첫째 아들이 너무나도 잘생겼기 때문에 첫째 아들을 선택하지 않으실까 생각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첫째 아들 앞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아들에게 갔는데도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모든 아들들에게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이제 더 이상 아들이 없습니까? 다른 아들은 없습니까? 그러자 이새가 이야기했어요. 아, 아들이 한 명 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지금 저기 멀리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사무엘은 당장 그 아들을 불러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불러왔습니다. 자, 이제 그 아들이 사무엘 앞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딱 보니까 이 아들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사람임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다윗이에요. 누구라고요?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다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자, 그런데 이 이새의 아들들이 어땠어요? 너무나도 멋있고 잘생기고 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왕이 되어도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을 선택하셨을까요? 바로 다윗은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하고 순종적인 사람이었어요. 다른 누구보다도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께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겸손하고 또 순종하는 마음이 있나요?
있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시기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보시고 아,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구나, 겸손하구나, 순종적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순종하며 겸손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읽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보신다고요? 마음을 보세요. 사람들은 얼굴을 보고 외모를 보고 또 다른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이 아니라 바로 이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선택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겸손하고 또 순종하는 마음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잘 담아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로 멋진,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무릎 해볼까요? 기도 무릎 해보자. 좋아요. 기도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과 또 외모가 아니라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고 겸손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말씀 잘 들었어요? 네. 자, 예쁘게 기도 무릎, 예쁜 손 앞으로, 하유라 헌금함 들고 나오세요. 자, 우리의 작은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드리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귀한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손, 기도는 기도하겠습니다. 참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귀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위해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또한 이 코로나19 상황이 많이 안 좋지만 언제 어디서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도 살아갈 때 늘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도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